돌쇠야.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아사히 포털 아에라도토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오사카의 100만 명당 신규 희생자 수가 인도를 웃돌아 멈추지 않는 의료 붕괴입니다. 오사카를 중심으로 칸사이 지방의 감염 상황이 매우 심각해지고 있고 처절한 현장 상황을 증언하는 기사인데요. 이런 어려움을 보고도 선뜻 나서지 않는 민간 의료인들이 참 이해가 가지 않네요. 기사 내용과 뜨거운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도쿄, 오사카, 효고, 교토에 발령 중인 긴급사태 선언을 5월 말까지 연장하는 것이 정해졌지만 칸사이권의 의료 붕괴가 멈추지 않는다. 오사카부는 5월 7일 코로나 신규 감염자가 1,005명, 희생자는 50명이라고 발표, 희생자 수 최다를 갱신했다. 효고의 신규 감염자는 493명, 교토 146명, 나라 98명, 시가 49명, 와카야마 19명이었으며 희생자는 효고 39명, 나라 4명, 시가 3명으로 나타났다. 후생노동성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자. 정부 회의 자료에 인구 100만 명당 희생자 수 데이터가 있습니다만 5월 5일 시점에 오사카는 19.6명으로 인도 15.5명, 멕시코 16.2명, 미국 14.5명보다 웃돌고 있어 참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에라 도토가 입수한 자료에 의하면 5월 5일 현재 인구 100만 명당 신규 희생자 수의 도도부현별 숫자는 전국 평균은 3.3명이고 도쿄는 1.4명으로 22위에 랭크되어 있다. 주로 칸사이권이 상위를 차지한다. 칸사이권의 의료 붕괴는 긴급사태 선언이 연장된 지금도 진행 중이라고 한다. 노인시설에서 클러스터가 잇따라 생겨도 입원처가 정해지지 않아 원내에서 대기 중인 노인들이 잇따라 희생되는 등 연일 큰 소동이 벌어지고 있다. 오사카부의 고령자 시설에서 4월 중순 이후 입소자와 직원 61명이 감염되는 클러스터가 발생해 입소자 13명이 희생됐다. 고베시의 노인보건시설에서도 4월 중순 이후 입소자 97명, 직원 36명, 합계 133명이 감염되는 대규모 클러스터가 발생, 입소자 25명이 희생됐다.
정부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자. 희생된 많은 노인들이 입원 장소를 정하지 못해 대기 중 시설 내에서 희생됐습니다. 보도되기 전까지 시설 행정은 상황을 공개하지 않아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정부의 대책분과회 오미시게루 회장은 감염자 수보다 의료체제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오사카의 중증 병상 사용률은 99%라고 발표됐지만 외형적인 수치입니다. 실제는 중증 환자 412명으로 중증 병상 365개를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입원 대기 인원수가 약 1만 5천 명으로 의료 붕괴에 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요시무라 오사카 지사가 스가 총리에게의 요청이 늦어져 긴급사태 선언이 뒤늦게 발령된 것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감염자가 나온 오사카부의 양로원 직원이 증언한 참상을 들어보자. 저희는 병원 계열의 노인시설인데 감염자가 나와도 병상 확보가 어려워 입원을 할 수 없어 양로원을 병원 대신 쓰고 있어요. 병원에서 선생님과 간호사를 찾아 치료하고 급히 옷걸이를 사와 링거를 걸고 주사한 적도 있습니다. 방호복이나 장갑을 끼고 직원이 체온계 옥시미터 등을 이용해 질병 상태를 점검하는 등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발병한 노인 중 한 명은 입원할 수 있었지만 다른 한 명은 발열, 폐렴, 중증에 가까운 상태였지만 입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왕진 중인 선생님도 이건 비정상인 상황이다. 치료를 양로원에서 하다니 라며 기가 막혀 했어요. 간호하는 스태프도 코로나 환자를 대응한 경험이 없어 악전고투하고 있다고 한다. 방호복을 입은 채 코로나에 감염된 고령자의 몸 방향을 바꾸거나 식사, 배변 등의 시중을 드는 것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평상시의 2배 이상 시간이 걸린다. 또한 감염자는 기침이 멈추지 않기 때문에 더욱 무섭다고 호소한다. 이 양로원 역시 입주자의 코로나 감염 사실을 공표하지 않았다. 오미 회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번에는 변이주가 지극히 중요한 요소라고 지적해 향후의 선언의 해제에 있어서는 지금 이상으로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호소했다. 해제의 기준으로서 감염 상황의 지표가 가장 심각한 스테이지 4를 벗어나는 것, 그리고 붕괴하는 의료체제의 개선 등을 들었다. 요시무라 지사는 5월 말까지 의료 붕괴를 멈출 수 있을까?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이런 코로나의 비참함을 보도하면서 한편으로 긴급 자체 선언 연장을 비판하는 듯한 보도도 한다. 매스컴은 무엇을 원하는가? 오사카는 의료기관도 보건소도 지난 수십 년 동안 큰 폭으로 수가 줄었기 때문이다. 오사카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니지만 오사카가 제일 감소폭이 컸다. 수십 년에 걸쳐 줄인 인원은 갑자기 증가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에 대응할 수 있을 리가 없다.
확실히 오사카에서는 민간에 맡길 수 있는 일은 민간에게 맡긴다는 방침으로 공립병원의 통폐합을 추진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만 오사카의 민간병원은 현재 얼마나 코로나 환자를 대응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인도 항공편을 막아주세요. 에어인디아도 몽골 항공도 네팔 항공도 모두 나리타 공항에 정기 항공편이 있습니다. 인도, 네팔에서 감염자 수가 다수 발생하고 있으며 이미 인도와 네팔인은 탈출하여 나리타에 속속 들어온다는 보도입니다. 공항 검사는 100% 정밀도가 아니기 때문에 무사 통과가 많을 것입니다. 네팔은 인도 옆에 있기 때문에 변이종이 감염 폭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네팔은 대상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대기시설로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서운 일이에요. 이런 상황을 방치한다면 감염 확대가 안정될 리가 없습니다. 이것은 몇 나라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비행기를 세우면 올림픽을 못하게 되는 게 두려운 정부가 원흉입니다. 이것이 자조와 공조의 한계다. 그보다 의료 붕괴라고 하는데 의사도 간호사도 의료 물자도 있는 일본에서 인도를 넘어서다니 농담에도 정도가 있다. 이것이 세계에 전파되면 올림픽 선수 파견은커녕 정부는 세계 제1의 불신 선진국이 될 것이다. 어쨌든 너무 늦어서 모든 게 감염자 수가 늘고 나서 움직이니 사후 약방문이 되리라는 것을 왜 모르는가? 적극적으로 억제하는 것만이 생명도 경제도 병원도 살리는 길이라는 걸 알지 못하는가? 어정쩡하게 있으면 언제까지나 끝나지 않는다. 시코쿠에 살고 있습니다. 분명히 오사카 효고 넘버차가 연휴 중에 작년 선언 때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꼭 필요한 최소한의 외출만을 하려는 내가 보기에는 감염이 적은 지역이니까 놀러와도 된다는 생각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원래 스테이지 4 단계에 돌입한 도도부현이 11개 있으며 전국 평균으로도 스테이지 4의 기준에 맞는 곳이 몇 개 더 나와 있는 이상 이러쿵저러쿵 필요 없이 잠그지 않으면 어이없는 일이 생길 겁니다. 국민보다 덴츠와 올림픽이 중요한가요? 그렇다면 지금 도쿄는 오사카와 같은 대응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까? 재생산수에서 1을 밑돌기 시작했다고는 하지만 아직 오사카처럼 전력으로 대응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돌쇠 한마디. 지역적으로 의료 붕괴가 일어났는데도 의료인들이 눈치만 봅니다. 우리 같으면 전국에서 몰려들 텐데요. 그게 다른 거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